당신이 쫓는 성공, 3년 뒤에도 남아있을까요? 아니면 모래성처럼 무너질까요? 편법으로 성공한 사람 주변에 한 명쯤 있죠? 부정한 방법으로 번 돈, 거짓말로 얻은 지위, 남을 밟고 올라간 자리. 그 사람 지금 어떤가요? 채근담의 날카로운 통찰. 부귀와 명예가 도덕에서 비롯된 것은 산속의 꽃처럼 스스로 피어난다. 반대로 편법으로 얻은 성공은 독을 품고 있어 금방 시듭니다. 모래성 같은 성공. 편법, 거짓말, 배신으로 쌓음. 빠르게 올라가지만 쉽게 무너짐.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감. 바위 같은 성공. 도덕과 인품으로 쌓음. 천천히 올라가지만 절대 안 무너짐. 평화와 자부심 속에서 살아감. 진짜 성공의 질문. 당신의 성공에는 도덕이라는 뿌리가 있나요? 오늘부터 돈보다 인품을 먼저 가꾸세요. 빠른 성공보다 단단한 성공을 선택하세요. 이 영상 저장하고 진짜 성공의 의미를 기억하세요.